저는 유명해지고 싶어요. 풍선을 불어볼까요? 그럼 킴처럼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가 보고 있었네요. 맛있는 티와 누텔라 샌드위치. 친구를 만날 준비가 됐어요. 맛있게 먹어. 진짜 맛있다. <coughs> 왜 그래? 목에 걸렸어? 너 견과류 알러지 있어? 이럴 수가. 구급차를 불러야겠어요. 도와줘요. 친구가 심각해요. 이게 뭐죠? 쇼크가 끝이 났네요. 잠깐, 너 장난친 거야? 넌 걱정할 때 정말 귀엽거든. 여보세요? 친구가 심각해요. 제발 도와주세요. 이럴 수가. 누텔라랑 나는 이제 갈 거야. 제 초콜릿 파트너가 좋은 장난 아이디어를 줬어요. 이제 누가 웃을지 지켜볼게요. 누텔라를 손에 바르면 완벽한 초콜릿 코팅이에요. 이제 친구를 불러주세요. 휴지가 떨어졌어. 나 하나만 가져다 줄래? 건네주기를 기다리고 빙고! 팔 전체에 이렇게 생긴 걸 묻히는 거예요. 우프, 이거 설마 그거야? 화장실이 사용 중이어서 닦을 수도 없잖아. 우프. 복수할 장난을 벌써 준비했어요. 배에 다리미처럼 보이는 크고 빨간 자국을 그려주세요. 브러쉬와 메이크업을 사용할게요. 이제 다리미질을 하고 진짜로 뜨겁게 하면 안 돼요. 어? 내 블라우스도 주름이 졌네? 잠깐 다리미를 배 쪽에 대주는 거예요. 아, 너무 아파. 이럴 수가, 무슨 일이야. 화상 자국을 보여주면 친구가 깜짝 놀랄 거예요. 구급 조치를 빨리 하려고 할 때 화상 자국이 바로 씻어지는 걸 알아챌 거예요. 이제 장난이라고 밝혀야 되죠. 하지만 그 대가로 엄청난 양의 다려야 할 옷을 받았네요. 또 다른 장난이에요. 이번엔 파우더 페인트를 준비했죠. 파우더를 그릇에 담고 브러쉬에 묻혀주세요. 친구가 나가려고 하나요? 파우더를 건네주세요. 우와, 정말 고마워. 자, 이제 기름기는 사라졌어. 빛나는 건 네 얼굴뿐이야. 응? 왜 저를 이렇게 쳐다볼까요? 얼굴에 뭐가 묻었나? 확인해볼게요. 그래서 파우더를 건네준 거구나. 각오해야 할 거예요.
친구가 새로운 머리를 했어요. 와, 진짜 귀엽다. 만져봐도 돼? 아니, 안 돼. 알겠어. 뭐 그렇게 만지고 싶었던 건 아니야. 새로운 머리가 친구의 뇌까지 가져갔나 봐요. 해시태그 나르시즘. 셀카를 멈추지 않아요. 제 장난이 그녀를 다시 돌릴 수 있을까요? 친구에게 가까이 앉아주세요. 사진을 같이 찍는 척하면서 의자의 구멍으로 머리를 묶어버리는 거예요. 친구는 아직도 사진을 찍고 있지만 문제가 생겼죠. 의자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아마 함께 다녀야 할 거예요. 야, 너가 한 거지? 이대로 질 수는 없어요. 비누를 준비하고 작게 잘라주세요. 접시에 올려줄게요. 이제 진짜 페타치즈를 가져와서 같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어떤 장난인지 아시겠나요? 비누와 나란히 놓아주고 이쑤시개를 꽂아주세요. 허브를 뿌려주면 간식이 완성이에요. 아름다운 치즈 간식. 친구에게 건네보세요. 장난 전쟁이 끝이 난 걸까요? 친구가 감동을 했어요. 비누를 먹기 전까진 말이죠. 이게 뭐야? 이런 치즈는 처음인데? 당연하지. 나도 못 먹어봤어. 비누거든. 좋은 장난이었지? 다시 복수가 시작됐어요. 노트북과 포토샵 기술이 필요합니다. 친구의 사진과 재밌는 문구를 합쳐주세요. 범인 수배를 하는 것처럼 만들어 볼게요. 이제 친구를 불러서 산책을 가자고 합니다. 그러다 나무에 붙은 수배서를 보게 되죠. 이거 나야? 이럴 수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말도 안 돼. 그냥 장난일 거야. 저기 좀 봐. 하나가 아닌데? 빨리 정리해야 할 거예요. 이제 망가진 이미지는 어쩌죠? 친구에게 물어보세요. 범인은 밝혀지기 마련이니까요. 증거물이 노트북에 그대로 있었어요. 범인이 놀랐네요. 이제 설명을 할 차례입니다. 미안한 마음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새로운 장난을 꾸미고 있네요. 이번엔 친구의 메이크업이 필요합니다. 아무도 없는지 확인했으면 시작해볼게요. 마른 젤라틴을 부어서 물을 더하고 숟가락으로 저어주세요. 액체 젤리에 친구의 파우더와 립스틱, 여러 메이크업을 넣을게요. 완전히 굳도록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어머, 벌써 화장을 하려는 건가요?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서랍이 비어있네요. 화장품이 사라졌어요. 누구 짓인지 알 것 같아요. 지금 말해. 내 화장품 어딨어? 아, 그거? 여기 있어. 이게 뭐야? 설마 젤리야? 과일향이 나는 냄새는 좋지만 젤리를 만지는 건 싫다고요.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한 거죠? 그래도 맛은 있네요. 항상 이런 식이에요. 쉬려고 소파에만 누우면 친구가 절 괴롭히러 나타나죠. 창문을 닦는다고요? 지금요? 진짜 하는 거야? 그럼 닦을 곳이 엄청 많아. 창문을 깨끗하게 관리해야지. 밖에도 말이야. 아, 창문 좀 닫아줘. 나 너무 춥다고. 2층에도 창문이 있잖아. 꼭 여기서 시작해야 돼? 청소 중독자가 기분이 상했나 봐요. 벌써 새로운 장난을 준비해왔네요. 뭐죠? 창문에서 떨어지는 연기를 하려는 건가요? 옷으로 인형도 만들었어요. 창문으로 던지고 소리를 치는 거예요. 됐어요. 걸렸네요. 친구가 깜짝 놀라서 달려갔어요. 이제 인형을 치우고 제가 대신 누워있을게요. 친구가 옵니다. 연기를 조금 하고 아파하는 척을 한 다음 장난인 걸 알려주는 거예요. 정말 못된 장난이네요. 조심하라고요. 감정적인 사람들은 전혀 재밌어하지 않을 거예요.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을 그녀의 남자친구 전화로 빼앗기는 건 짜증나요. 대화가 끝이 없네요. 애교와 귀여운 애칭까지. 야, 거의 끝났어? 으. 뭐, 괜찮아요. 친구의 폰을 잠시 빌릴게요. 이제 남자친구의 번호를 제 번호로 바꾸고 속상해할 만한 문자를 보낼 거예요. 이게 뭐지? 헤어지자고 연락이 왔어. 이때 도와줄 사람은 친구뿐이죠. 어깨에 기대서 울고 있어요. 걸렸네요. 누가 왔네요. 누구지? 뭐야, 어떻게 여기로 올 수 있지? 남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엄청 혼나는 중이에요. 행복한 친구는 이 상황을 찍고 있고요. 이제 정리를 해줘야겠어요. 진정해. 그냥 장난이었어. 도망치세요.
대가를 치러야겠죠? 계란과 검정 식용색소를 준비할게요. 작은 그릇에 색소를 짜주고 주사기에 담은 다음 껍질을 뚫어서 검정 색소를 넣을 거예요. 여러 개를 만들고 친구가 찾도록 올려둘게요. 친구가 왔어요. 샐러드에 넣을 계란을 삶고 있네요. 해볼까요? 껍질을 까는 순간이 가장 중요해요. 이게 뭐야? 썩었나? 아니면 곰팡이? 상했나봐. 오늘은 굶어야겠어. 야, 너 그걸 그냥 먹는 거야? 왜 그래? 진정해. 그냥 색소야. 너도 네 얼굴을 봤어야 하는데. 이제 화장실에 가볼게요. 친구의 칫솔이 어디 있죠? 고추를 가져와서 칫솔에 묻힐게요. 범죄 현장을 벗어납니다. 친구가 왔어요. 이게 뭐야? 입에 불이 났어요. 치약 때문인가? 아니요, 분명히 친구가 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죠. 립밤과 풀을 준비하세요. 둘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립밤을 튜브에서 꺼내고 대신 풀을 넣어주면 혁신적인 화장품이 화장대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친구가 오네요. 옅은 화장과 립밤. 조금 이상한데요? 입술이 붙어버렸어요. 다시 복수를 해야겠네요. 저도 준비를 했어요. 물풀과 껌은 좋은 콤보라고요. 그리고 장난의 주인공인 마른 바퀴벌레. 껌에 풀을 바르고 바퀴벌레를 붙이는 거예요. 다시 포장지에 넣어줄게요. 친구가 왔어요. 껌 씹을래? 그래, 좋아. 꺼내 먹어. 바퀴벌레야. 뭐야, 더러워. 어때? 입이 상쾌해졌어? 저희의 장난들이 재미있었나요? 여러분은 친구에게 어떤 장난을 칠 건가요? 댓글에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 셀렉트의 더 많은 장난 아이디어들도 놓치지 마세요.